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어서 십육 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육 과는요, 일단은 뭐 여러분들도 이미 비교급, 최상급 많이는 들어봤는데 막상 은근히 많이 틀리는 그게 단원이죠. 일단은요, 좀 쉽게 가볼게요. 쉽게, 최대한 쉽게. 자, 문장 딱 봤는데 than이 보인다. than이라는 단어의 뜻은 뭐뭐보다라는 단어인데요. 아, 해필 여기를 또 메모장이 가리고 있네. 좀 올려볼게요. 조금 더 이렇게, 아, 그지? 그래서 than이 딱 보였다 그러면 일단은 비교급으로 가야죠. 근데 이제 more가 붙으면 일단 비교급인데 more precise는 그런 품사가 뭐냐? 이거는 precise가 형용사거든요. 앞에 more가 붙어도 형용사입니다. 한꺼번에 그냥 형용사예요. 더 정확한. more precisely는 부사에 more가 붙었죠. 역시 그냥 부사입니다. 한꺼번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문제는 than을 보고 비교급이 아닌 거는 소거할 수 있지만 비교급끼리는 다시 한번 품사 자리를 확실하게 챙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거는 저 앞에 일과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럼 문장 구조 분석해 볼게요. 주어가 있죠. 새롭게 설치된 소프트웨어가 제공한다. 요 부분이 동사겠죠. 그럼 뭐를 제공할까 봤더니 계산을 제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게 기억납니까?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는 부사가 오지 않는다 그랬어요. 부사는 사이사이에 막 들어옵니다. 문장의 앞에도 오고 주어와 동사 사이에도 들어오고요. 문장의 맨 뒤에도 올 수 있지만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는 형용사 자리다. 그래서 more precise가 최종적으로 precise가 답이 되는 이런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비교급 문제가 시험에 나오면 일단은 품사 자리와 비교급 자리인지를 같이 확인해 주고 풀어야 되는 게 정확한 것이다. 근데 이제 조금 더 어려울 때는요. Than 이하가 생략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거는 최근 들어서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최근 들어서. 요거 좀 어려운데. 우리가 그 이렇게 문제 풀 때 그냥 than 보고 자꾸 비교급 고르던 친구들이 than이 없으면은 비교급을 고를 거를 전혀 상상도 못 하거든. 근데 than 이하가 없는 경우도 은근히 나오죠. 자, 여기 있는 예문 같은 경우에는 than이 없어요. 새롭게 설치된 소프트웨어가 훨씬 더 정확한 계산을 제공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교급을 답을 할 수 있는 이유는 even이라는 이 단어가 원급을 수식해주는 단어가 아니고 비교급 앞에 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더 쉽게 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비교급 수식 부사들을 좀 챙겨줄 필요가 있습니다. Even, still, a little, a lot 이런 단어들이 비교급 앞에 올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much하고 far 같은 것은 비교급도 되고 최상급도 되는데 시험에서는 much가 상당히 많이 나왔었고요. far는 오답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오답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상 비교급을 유추할 수 있는 표현, 이건 뭐냐면 저런 것들도 없었는데도 than 이하가 없었어요. 그럼 왜 그런 거냐면 갑자기 올해의 매출은 더 많다. 그럼 누가 봐도 작년보다라는 말이 생략돼요. 새로운 복사기는 더 빠르다. 그럼 누가 봐도 이전 복사기보다라는 말이 생략되는 거죠. 음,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전에 얘기했었는데 오히려 이제 이런 부사들은 원급을 좋아하니까 물론 very하고 the very는 좀 달라요. the very는 이제 최상급 앞에 오는데 이런 부사들이 왔을 경우에는 오히려 원급을 답으로 해주시면 되고 비교급이나 최상급을 소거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 요거는 조금 더 이제 난이도가 높은 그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자, 여기에는 지금 빠졌는데요. 여기는 빠졌는데 어, 하나 더 제가 추가적으로 아주 좋은 거 하나 설명을 해줄게요. 원체 이게 따끈따끈하게 최근에 나온 거라서 어, 요거를 이제 좀 크게 해보고 최근 시험에서 이 교재는 이제 제가 집필 직전까지 가장 최신의 내용을 담았고 출간되고 나서도 계속 영상을 찍을 때 또 뭐 추가적으로 뭘 할 때마다 계속 더 업데이트를 시켜 나갈 거예요. 계속 진화하는 교재. 어, 뭐가 나왔었냐면 I couldn't could, couldn't be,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집어넣어 이렇게 나왔던 거야. happy 쓸 거야, happier 쓸 거야, 뭐 이런 식의, 그 다음에 무슨 happily 쓸 거야, 이런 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than은 없었어요. 어, to부정사 있었던 것 같은데요. 뭐뭐 하는 것에 대해서 뭐뭐 하는 것에 대해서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을 거야 라는 표현인데 이보다란 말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더 행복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말로 적어보자면 더 행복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이 말은 실제적인 뜻은 가장 이것이 행복한 것이다. 부정어 있죠? 부정어와 비교급 표현이 만나게 되면 이게 결론적으로는 최상급이라는 게 돼버려요. 이때에도 than 같은 거 이하가 생략되는 문제가 최근에 시험에 나온 적이 있으니까 어, 추가적으로 고득점 혹은 뭐 팔백오십, 구백오십 막, 어, 이상을 원하는 친구들은 챙겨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최상급이 정답일 때 조금 더 복잡해요.
그럼 최상급은 어떨 때 답이 되겠는가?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는 학생들이 많이 들어봤을 텐데 최상급은 the가 있어요. The, the, 어 뭐 the, the 이렇게 보통 그래요. 물론 the를 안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부사의 최상급이라던가 문법적으로 뭐 동일한 속성을 비교할 때 또 the를 안 쓰기도 하고요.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 주로 the 아니면 소유격. 일단 요런 게 등장하면 슬슬 원급보다는 혹은 비교급 말고 주로 최상급을 답으로 생각을 일단 기본적으로 해주세요. 근데 저것만 가지고 단서를 주지 않습니다. 보통 시험에서는 일단 소유격이나 the는 유일무이한 거기 때문에 최상급을 좋아하는 것은 맞거든요. 근데 추가적으로 뭐 얘 같은 경우 ever, ever는 지금껏이라는 뜻이에요. 지금껏. 뭐 이런 단서를 주거나 혹은 또 뭐 어디 어디에서라는 범위를 딱 지정해줘요. 한국에서 가장 토익 시험의 정답을 빨리 알려주면서 종결을 시켜주는 강사는 바로 구원쌤이다. 제가 정기 토익 끝나자마자 자동차에서 어 이건 답이었어요. 이거 답이 아니었어요. 이거 답이었어요. 다 알려주거든. 오로지 기억력에 의존해서. 파트 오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다. 파트 식스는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을 참고해서 파트 칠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in이 들어오게 되면 범위가 딱 잡혀요. 혹은 지역, 한국에서, 뭐 마을에서. 그래서 최상급을 좋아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of, among이라는 건 뭐냐면 뭐뭐 중에서라는 뜻이 있잖아요. 뒤에 복수명사가 오고요. 다섯 명의 후보자들 중에서 이렇게 연결되면서 미스터 김이 가장 자격이 있는 이렇게 최상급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좋은 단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방금 전에 ever가 있었는데 ever나 to date나 yet은 이거는 초보자들이 자꾸 놓치는 부분이에요. 얘네들은 다 지금껏이라는 뜻이 있어서 어, 골든 씨는 가장 똑똑한 사람, 똑똑한 협상가다. 내가 지금껏 만났었던 이런 식으로. possible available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 램프가 지금 이용 가능한 것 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밝은 것이다. 이럴 때 쓰는 available. 또 possible. 내가 가능한 한 가장 강력한 어조로 이야기를 하겠다. The strongest possible terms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only the very는 요거는 좀 고득점자용이야. 어, 특히 the very 같은 거. 우리는 very라는 말은 뭐 그냥 그 very good 할 때 원급만 생각하는데 앞에 the가 있으면요. 이게 최상급 앞에서 쓸 수가 있어요. only도 단지라고 해석하지 말고요. Your publishing, 어, your publishing 뭐 여기서는 음, 소프트웨어 이름이네요. Only the best. 그러면 가장 훌륭한 최고의 편집 소프트웨어다. 이런 식으로 최상급을 강조해 줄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추가해 줄게요. 또 어떤 것도 최상급 강조 표현이냐면 어, easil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easily, easily. 하고 여기다 적어줄게요. 옆에다가 음. 우리 보통 이거를 그냥 쉽게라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easily the best. 그럼 이게 쉽게 가장 훌륭한 게 아니고요. 정말 이런 강조의 느낌이 있는 단어입니다. only 같은 느낌인 거죠. 그래서 이런 게 보이면 최상급을 답을 하면 되겠다. 자, 좋습니다. as as 구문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거는 좀 뭐 다양한 설명이 있죠. 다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지만 일단은 쉽게 가보자면 여러분들이 as soon as possible 이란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줄여서 에이에스에이피라고도 부르고 아, ASAP, ASAP 뭐 이렇게 읽죠. as하고 as는 항상 짝으로 돌아다녀요. 어, 그래서 시험에서 이 as하고 as 사이에 뭐 집어넣을래도 물어보고 뭐 앞에 as를 답을 할래, 뒤에 as를 답을 할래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데 일단은 as as 사이에는 원급만 온다라, 온다라는 걸 먼저 알고 출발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시험에 The proposal will be reviewed as carefully, more carefully, most carefully 나오면 일단은 이 두 개가 다 탈락되고 부사인 carefully가 들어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능한 한 어, carefully하게 주의 깊게 검토가 될 것이다 이렇게 되는데 carefully 같은 부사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as하고 as 사이에는 부사도 들어올 수 있지만 형용사도 들어올 수 있고 부사도 들어올 수 있고 심지어는 형용사 더하기 명사도 들어올 수는 있어요. 아, 여기 이게 취소선이 그어져 있지 않네요. 이거 그었어야 되는데 초판이다 보니까 일부 오탈자가 있고 제가 이거는 강의하면서 계속 수정해 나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정오표라는 것도 따로 정리해서 출판사에 보내게 되면 출판사에서 이제 딱 이쁘게 만들어줘. 아, 초판은 약간의 이런 오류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검토한다고 엄청 검토했는데도 또 이렇게 발견되네요. 일부는 이제 제가 뭐 한 오류도 있고 편집 과정에서 약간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고 어. 제가 수정해 드릴 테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좋아요. 미스터 킴은 벌었는데 많은 돈을 벌었다. 내가 벌었던 것만큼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자, 그 다음 as하고 as의 앞은 just, always, nearly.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질문들이 좀 있어서요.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부분, 조금 고득점을 위한다면 이런 부분도 충분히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데 예를 들면 요거를 하나 얘기해 볼게요. twice. 예전에 강의하면서 어, twi, <laughs> twice 그러면 뭐가 생각나냐 그랬더니 대부분 학생들이 걸그룹이요 그러더라고요.
어, twice는 두 배라는 뜻이 있죠. 근데 우리가 배수를 얘기하려면 뭐뭐 보다, 얘도 여기 보니까 보다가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왠지 than 같은 단어를 쓸 것 같지만 어, as as 사이에 앞에다 twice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the new lamp, 새로운 램프는 어, 오래된 램프보다 두 배 더 밝다. Twice as bright as 이런 식으로 써주게 되면 된다라는 거. 자, 그럼 이제 결론인데 시험에서 그래, 여기다 형용사 쓸 거야, 아니면 부사 쓸 거야, 아니면 형용사 더하기 명사 쓸 거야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앞에 as를 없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일단 이렇게 없다고 생각하고요. 실제 없는 건 아니에요. 있어야 돼요. 그리고 품사 자리를 확인해 보면 어 그래, 비동사 다음에는 형용사 와야지. be pp 완전한 문장 다음엔 부사 와야지. 삼형식 동사 목적어가 필요할 테니까 명사 앞에 much까지 같이 해서 형용사 명사가 와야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품사 자리 문제도 풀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런 걸 우리는 공식 명칭을 원급 비교라고 불러요. 혹은 동등 비교. 네, 이런 문법적인 용어를 아는 것보다는 하여튼 as 사이에는 as as 사이에는 이런 게 들어온다 정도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되게 웃긴 게 시험에 한 번 나왔거든요. 한 예를 들어 십 년 전에 나왔다고 해봅시다. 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그리고 나서 오 년 동안 안 나온 거야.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이제 다시는 안 나오겠구나. 그래서 내가 수업 때 학생들한테 이거 이거 다시 나오면 내 손모가지를 건다. 근데 이렇게 무리수 띄우면 안 되는데 뭔가 요새 자극적인 멘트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요새 신문 기사도 그렇잖아요. 조금이라도 자극적으로 써야 사람들이 클릭하니까 신문 기사가 계속 자극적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거 시험에 나오면 내 손모가지를 건다라고 막 강하게 주장을 막 했는데 어, 또 시험에 또 나왔어. 그래서 이걸 뺄 수가 없습니다. 집어넣었어요. The more you use this card, 네가 이 카드를 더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the better value you will get, 더 훌륭한 값어치를 너는 얻게 될 거야 라는 이런 문장인데 원칙상은 동사의 개수가 두 개니까 접속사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얘는 특수 구문이라고 해서 접속사가 따로 필요 없어요. 게다가 어순을 보면 you use this card more, 어, you will get the better value 이런 식으로 뒤에가 있어야 될 것이 앞으로 넘어왔단 말이죠. 게다가 원칙상 비교급 앞에는 the를 안 써야지 정상이지만 얘는 the를 쓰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특수 구문 중에 하나로 분류를 하고요. 공식 명칭이 되게 유치합니다. 좀 멋있는 어떠한 이름을 줘야 되는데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라고 불러요. 그냥. 그냥 그대로 그냥 그 말 다 쓰는 거야. 가끔 가다가 이 부분이 나오니까 여기다 최상급 쓰지 말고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이렇게 연결된다라는 거 정도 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하나 잽싸게 또 풀어보도록 하죠. 아, 이거 뭐 딱 보자마자 형용사와 뭐 비교급, 최상급 이렇게 있는 거 보니 요거 급을 물어보는 거네요. 소유격, ever, 형용사 자리, 게임 끝. 형용사의 최상급 D번이 정답. 알면은 이렇게 해석도 필요 없습니다. 팍 풀리고 넘어가는데 모르면 이거 해석하고 뭐 난리 쳐야죠. 그죠? 그리고 시간은 다 잡아먹고 틀린다라는 거. 그래도 우리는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해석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In the second quarter 그러면 이 분기를 뜻하는데 이 분기에 요 회사가 달성했는데 가장 큰 매출을 달성했다. 그죠? 최대치 매출을 지금껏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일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문제 유명한 거야, 이거. 유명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오 초를 줄 테니까 빠르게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를 이제 너무 많이 풀다가 어떤 오류에 빠지는지를 내가 설명을 해줄게요. 음, 됐나요? Than 맞죠, 여러분들? 아마 안 본 사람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 지금 이 단원이 비교급 단원이니까 여러분들 이미 이거 노리고 있었죠? Than 보고 나서 비교급을 딱 골라서 wider 답으로 했으면 아주 잘하는 게 맞고요. 이 문제가 삼십 문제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than이 안 보여요. 딱 보자면 어 뭐야? 어 wide variety of 복수명사 이런 거 들어봤는데 어 그래서 이거는 딱 보니까 그러면 뭐야? 어 y wide, 그죠? A를 답으로 해서 틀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than이 있기 때문에 than이 있기 때문에 음 요거는 뭐가 답이 되냐면 wider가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음, 좋습니다. 그래서 비교급 최상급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좀 마음이 급하면은 풀리, 틀리기도 하다라는 거, 틀리기도 하다는 거, 그 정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험에서는 반드시 맞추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